예, 지금 시각은 어, 새벽 열두 시 육 분입니다. 예, 오늘도 아침에 어, 다섯 시간 자고 나와가지고 나름대로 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음, 악착같이 죽으라고 열심히 어, 일을 하고 돌아다니다가 음, 마지막에 지금 여기 안양 일 번가 쪽입니다. 어. 자, 마지막 콜을 타고 이 안양으로 와가지고 어, 여기 안양 일 번가로 왔어요. 요게 차돌 된장찌개입니다. 아, 오늘 첫 끼입니다. 예, 낮에 커피만 한번 사 먹고, 예, 첫 끼입니다. 그래서 요 밥을 먹고, 예, 오늘은 좀 일찍, 어, 여기 근처에, 예, 모텔로 가서 자려고 합니다. 자, 그제는 두 시, 어제는 두 시 반에 들어갔었는데, 예, 오늘은 요 밥 먹고 나면은 뭐 한 대략 한 시 정도 되겠죠. 아따, 오늘 진짜 춥더라고요. 음, 아까 온도를 보니까 영하 팔 도에 체감 온도가, 어, 영하 십삼 도야. 아, 아, 밖에 걸어다니면서 진짜 장갑 안 낀 손을 꺼내면 일 분도 안 돼서 손이 얼어버려. 자, 추운 날씨에, 어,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, 외출하실 때는, 어, 어, 옷 많이 껴입으시고, 예, 두툼한 외투 입으시고, 음, 모쪼록 요즘에 또 독감이 유행한다고 하는데, 어, 감기 안, 안 걸리시게, 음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, 이제 이월 육일이니까 이제 이번 이월달, 아, 한 이십여일 정도만, 예, 좀 참고 버티면 다음 달 삼월부터는, 아, 조금, 어, 날씨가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물론 여기 서울 수도권 지역은 삼월달, 사월 한 초 중순까지도 춥기는 추워요. 어, 그래도 이렇게, 에, 정말 추운 이런 한파는, 아, 좀 이제, 음, 사라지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이번 이월달까지만, 어, 잘 견디시고, 어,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즐겁게 화이팅! 끝!